오늘의 말씀은 전도서 육 장 육 절입니다. 그가 비록 천년의 갑절을 산다 할지라도 행복을 보지 못하면 마침내 다 한 곳으로 돌아가는 것뿐이 아니냐. 말씀의 제목은 행복입니다. 전도서 육 장은 사람의 마음을 무겁게 하는 것에 대해서 설명하고 있습니다. 삼 절부터 육 절까지의 내용은 많은 자녀를 갖고 장수한다고 해도 마음의 행복을 누리지 못한 사람이 있다고 말합니다. 더욱이 인생의 끝자락에서 제대로 안장되지 못하게 될 경우 맞이하게 되는 헛됨과 공허함에 대하여 이야기하고 있습니다. 즉, 자녀를 많이 두는 것과 장수하는 것은 하나님이 주시는 큰 축복이었지만 그처럼 큰 축복도 그에게는 매우 적은 유익밖에 주지 못했다는 것입니다. 당시 고대 근동 그리고 히브리인들은 평안한 죽음을 맞이해야 좋은 삶을 살았다고 평가하였습니다. 따라서 여기서 안장되지 못했다는 표현은 그 사람의 인생이 평안하지 못했다는 뜻입니다. 안장되지 못했다는 것은 그 사람의 인생이 행복하지 못했다는 뜻입니다. 그 사람의 삶이 최악이었음을 나타낸 것입니다. 전도자는 결론적으로 육 절에서 이렇게 이야기를 합니다. 육 절입니다. 그가 비록 천년의 갑절을 산다 할지라도 행복을 보지 못하면 마침내 다 한 곳으로 돌아가는 것뿐이 아니냐. 아무리 오래 산다고 할지라도 행복을 느끼지 못하면, 행복을 누리지 못하면 의미가 없다는 것입니다. 그렇습니다. 인생의 삶에서 행복을 볼 수 있어야 합니다. 행복의 출발점은 어디입니까? 행복은 하나님께서 주시는 복을 축복으로 받아들이는 것으로부터 시작됩니다. 행복은 하나님께서 허락하신 것에 대해 만족하며 살아가는 것으로부터 시작됩니다. 행복은 세상에서 찾을 수 있는 것이 아닙니다. 행복은 하나님 안에서 찾을 수 있는 것입니다. 하나님께서 말씀하시는 것에 귀를 기울이십시오. 하나님께서 주신 것에 만족하십시오. 하나님께서 주신 것을 누리십시오. 그럴 때 행복한 삶을 살아갈 수 있게 됩니다. 그럴 때 천국 소망을 품은 순례자의 길을 감사로 마무리할 수 있는 것입니다. 오늘도 하나님과 함께 행복을 누리시는 복된 날 되시기를 기도드립니다.